자, 오늘은 신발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해 볼 텐데요. 데일리 신발을 기준으로 가보도록 하죠. 와우, 초반부터 너무 센 게 나왔는데요. 구구공 그레이와 에어포스 원 로우 올백. 제 개인적으로도 에어포스 원 올백을 너무 좋아하고 가장 편한 운동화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구구공 브이쓰리거든요. 와, 진짜 이거 잠깐만. <laughs> 제 취향을 담아서 구구공으로 가겠습니다. 꼭, 꼭 저는 추천드려요. 이거는 한번 신어볼 만한 운동화입니다. 자, 커먼 프로젝트 스니커즈와 뉴발란스 구구이. 개인 취향은 뉴발란스 구구이입니다. 커먼 프로젝트 너무 불편해요. 뉴발란스 삼이칠 대 오니츠카 타이거 멕시코 육육이죠. 뉴발란스 삼이칠로 가겠습니다. 식스핏 독일군 러너 대 뉴발란스 오칠사. 음, 개인적으로 식스핏 독일군 러너를 신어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좀 신어보고 개인적으로 좋아 선호하는 오칠사로 가겠습니다. 뭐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. 아식스 조구백과 뉴발란스 구구삼. 뉴발란스 구구삼 그레이 가죠. 네. 왜 자꾸 뉴발란스로 가는데 이러면은.
이 정도면 뉴발란스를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뉴발란스 사랑합니다. 네. 뉴발란스 신어보신 분들 아실 거 아니에요. 편해요. 신으면 신을수록 보면 볼수록 매력이 올라가는. 와, 진짜 이쁘거든요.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솔직히 나 이거 오, 나이키 이니시에이터, 그 다음에 엑셀시오르 스니커즈. 엑셀시오르 스니커즈는 특히 저, 저기 midsole의 어떤 그 타이어 느낌 나는 저 디테일이 진짜 이쁘거든요. 이니시에이터는 패션으로 좋은 제품이고 제 유튜브에도 리뷰를 했었던 그 컬러고, 어, 데일리 신발이라는 기준으로 본다면은 저는 엑셀시오르가 더 낫다고 봅니다. 최근 아디다스를 먹여 살린 삼바와 나이키의 레전드 모델이죠. 코르테즈. 자, 두 제품에서 고른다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삼바를 가겠습니다. 가장 피크 찍었던 때보다는 좀 덜 하지만 삼바 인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. 어, 캠퍼스 대 골든구스 스니커즈, 그나마 현 시점에서 인기가 많은 캠퍼스 팔십에스로 가겠습니다. 오야. 자, 호카 오네오네 본디 식스와 조던 일 미드. 편하다라는 기준으로 잡으면 당연히 호카 오네오네인데 제 취향을 담아서 선택을 한다면 저는 조던 일 미드로 가겠습니다. 제이크루 킬샷 투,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오. 다 뭐 데일리 슈즈로는 인기 있고 다만 느낌이 완전 다르죠. 뭐 착화감, cushioning, 그리고 신었을 때 쉐입, 정말 다른 두 제품인데 제 취향으로는 킬샷입니다. 저 모델 개인적으로 다섯 쪽 갖고 있어요, 집에. 와우. 테일윈드 칠구와 아디다스 독일군 스니커즈. 대중성으로 하면은 비슷비슷할 거예요. 근데 테일윈드 칠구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이게 신다 보면 중창이 갈라져요. 중창 내구성이 진짜 최악이에요. 그래서 그 단점 때문에 독일군 스니커즈로 하겠습니다.
척 테일러 나왔네요. 근데 또 데이브레이크가 나왔네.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브레이크 에스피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아디다스 오즈위고 대 에어모나크 사탄인데 개인적인 취향은 오즈위고가 더 좋습니다. 완전 편한 운동화 중에 하나예요. 자, 아디다스 슈퍼스타 대 척 테일러 일구칠공 에스 로우. 야, 이것도 완전 초강력 매치네요. 음, 척 테일러 많이 했으니까 슈퍼스타 한번 가주죠. 네. 올드스쿨 대 식스핏 독일군 스니커즈. 역시 개인적으로 반스 제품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반스 올드스쿨로 가겠습니다. 스탠 스미스 대 체커보드 슬립온. 요거는 바로 나왔어요. 바로 나왔어요. 제가 체커보드 반스만 한 일곱, 여덟 개 있어요. 미친 듯이 좋아합니다. <laughs> 한번 제가 따로 리뷰할게요. 어우, 벌써 십육 강이네요. 자, 오즈위고 대 올드스쿨. 올드스쿨로 가겠습니다. 아디다스 삼바 대 뉴발란스 구구공. 뉴발 구구공으로 가겠습니다. 왜냐? 훨씬 편하거든요. 뉴발란스 삼이칠 대 제이크루 킬샷 투. 제이크루 킬샷 투로 가겠습니다. 자, 조던 일 미드 노블레스 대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에스피죠. 에스피 라인인데 데이브레이크로 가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즐겨 신는 운동화 중에 하나예요. 정말 편합니다. 벨붕이네요. 자, 엑셀시오르 대 뉴발 구구이, 구구이로 가겠습니다. 뉴발 오칠사 대 독일군, 뉴발 오칠사로 가겠습니다. 자, 반스 체커보드 슬립온 대 구구삼. 아, 이건 좀 어려운데 체커보드로 가겠습니다.
반스 대 뉴발란스에서 반스가 이긴 거네요.
데일리 슈즈로는 반스가 이기고요. 편함으로 따지면은 당연히 뉴발란스가 이기죠. 캠퍼스 대 슈퍼스타. 야, 이거 재밌네. 그 제품의 어떤 인지도로 따지면 상대가 안 되죠. 슈퍼스타가 당연히 이기는 건데 이거 실제로 신어보시면 캠퍼스가 더 편해요. 그래서 저는 캠퍼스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팔 강이네요. 팔 강. 아, 팔 강부터 좀 어려워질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진짜 저의 찐 취향이 담긴 제품들일 것 같아서. 아, 빡세다. 체커보드 슬립온 대 오칠사. 제 유튜브나 블로그에 여러 번 리뷰했던 제품들이고, 아, 그래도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체커보드 슬립온으로 선택하겠습니다. 와, 요것도 음, 올드스쿨을 조금 그래도 덜 선호해요. 그래서 아디다스 캠퍼스로 갈게요. 나이키 제이크루 킬샷 투 대 뉴발란스 구구공. 와, 이거는 야, 편함으로 따지면 당연히 구구공인데 저의 어떤 코디라든가 제 어떤 취향에 신발 하나 신어야 된다면 저는 제이크루 킬샷으로 하겠습니다. 어렵게 골랐습니다. 아, 구구공 탈락시키기 너무 아쉽다. 와, <laughs> 이것도 세다. <laughs> 뉴발 구구이 대 데이브레이크. 근데 사실 제품의 가치로만 본다면은 뭐 밸런스 붕괴죠. 뉴발란스 구구이의 완벽한 승리인데, 그래도 데일리 신발, 제 취향, 저의 어떤 스타일 잘 맞는 신발이라고 한다면 저는 데이브레이크로 픽을 하겠습니다.
아마 요거는 좀 일반적으로는 의외의 픽일 수도 있어요. 야, 사 강이네. 사 강 첫 번째 대결은 아디다스 캠퍼스와 반스 체커보드 슬립온이 나와버렸습니다. 아디다스 캠퍼스가 지금까지 선전을 했으나 체커보드 슬립온으로 갈게요. <laughs> 자, 와우. 실제로 제가 가장 자주 신는 운동화 중에 하나입니다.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에스피와 제이크루 킬샷 투. 엄마 아빠 느낌이야, 이거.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 느낌이야. 아, 이거 어려운데 진짜. 어, 뭘 선택해야 되지? 그래도 지금 제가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는 제이크루 킬샷으로 갈게요. 좀 더 코디 활용됐을 때 이게 낫긴 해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일리 슈즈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제이크루 킬샷 대 반스 체커보드 슬립온. 선택 안 하면 안 돼요. <laughs> 만약에 둘 다 넣고 오늘 뭘 신을래 라고 한다면 제이크루 킬샷이 마음적으로는 좀 끌리나 체커보드 쪽으로 손이 갈 것 같아요. 데일리 신발 일 등은 반스 체커보드 슬립온으로 하겠습니다. 우승! 결과, 결, 다른 사람 결과도 한번 보여주세요. 에어포스 원이 일 등이구나. 뭐 그럴 수 있죠. 개인적으로는 좀 데일리가 더 빡세다. 진짜 이건 내가 실제로 좀 신고 있는 제품들이거든요. 실제로 제가.
다음에 반스 특집 한번 해야 돼요.
어, 어, 반스 <laughs> 하, 할게요. 어, 너무 좋아합니다. 유튜브나 혹은 뭐 인터뷰로 많이 언급은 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제가 가장 많, 많이 신는 운동화예요. 어. 코비진스의 데일리 슈즈 이상형 월드컵은 반스 체커보드 슬립온이 일 위 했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